동생입니다. 자, 이제 31번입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랬습니다. 자, 심리학자인 요 사람과, 저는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LF로 할게요. 심리학자 LF와 그 다음에 SS라는 이 심리학자와 그리고 사회학자인 KB와 KB는요, 뭐 했다? 시작했습니다. 뭘 시작했냐면 to wonder, 궁금하기 시작했어요. 동사 다음에 이렇게 의문사가 나오고 주어 동사 나오면 간접 의문이죠. 어떻게 우정이라는 게 만들어지는지가 궁금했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글의 소재가 나왔네요. 뭐다? friendship에 관한 거겠죠. 아, 우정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이 사람들이 궁금했나 봐요. 자, why do some strangers build lasting friendships입니다. 아, 어떻게 이 낯선 사람이죠? 그냥 모르는 사람이, 그러니까 이제 그냥 원래 일반적인 사람이 만들까요? 지속된 우정이죠. 오래가는 우정을 만들고요. 반면에 다른 사람들은 뭐 한단 말이에요? 어려움을 겪냐는 거죠. struggle to라는 것은 어려움을 겪는 겁니다. 뭐 하는데? Past basic platitudes입니다. 상투적인 말. 그냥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그냥 인사만 하고 어떤 사람은 뭐 상투적인 말하는데 이런 게 위에서 말하는 우정을 지속하는 것 어떤 사람은 만들어내지만 반면에 다른 사람은 어려움을 겪냐는 거죠. 넘어가는데 뭐 기본적인 상투적인 말, 그냥 안녕 뭐 이런 거 말고 그냥 다른 것들을 하는데 왜 어려움을 겪느냐. 그럼 쉽게 말하면 어떻게 앞에서 말 어떻게 우정이 형성되느냐라고 하는 것이 궁금했다는 거죠. 그래서 요게 결국에 뭐다? 어떻게 우정이 형성되느냐. 어떤 사람들은 오랫동안 지속하고요. 어떤 사람들은 그냥 기본적인 인사 말고는 안 한다라는 거죠. 상투적인 말, 그냥 뭐 안녕, 뭐 잘 가 이런 거 말고 넘어서는데 왜 어려움을 겪느냐라는 걸 이제 알기로 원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전문가들은, 앞에서 말한 전문가들은 이제 뭐 한다? explained, 설명을 해요. that 이하라고. Friendship formation입니다. 아, 그러면 우정의 형성이라는 것은 could be traced입니다. 아, 거슬러 올라갈 수 있어요. 어디까지 거슬러 올라가면 infancy라는 것은 유아기입니다. 아, 어린 시절까지, 우리가 보는 게 어린 시절까지 거슬러 올라가요. 근데 사실 이때 where로 받았어요. 사실은 이제 when이 의미적으로는 유아기니까 유아기 시절하면 when으로 받아도 큰 의미 차이는 없는데 이때 infancy라는 어떤 가상된 공간으로 봤는지 하여튼 where로 봤어요. 유아기 그 시절보다는 유아기 그 애들이 보냈던 그 어떤 추상적인 공간으로 봤을 때 where로 본 것 같습니다. 자, 유아기까지 거슬러 올라가는데 그 유아기 거기에서 그 유아기 어떤 그 상황에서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 유아기라는 그 상황에서 거기에서 아이들은 얻어요. 뭘 얻었냐면 가치와 그다음에 믿음과 태도, 즉 뭘로 이게 이제 우정이겠죠. 우정을 얻게 된다는 거죠. 근데 어떤 우정이단 말이야? That bind or separate them later in life. 삶에 있어서 나중에 정말 끈끈하게 묶어주는 역할을 한 어떤 가치라든지 믿음의 태도가 될 수도 있고요. 혹은 separate them later in life. 나중에 그 친구하고 나하고 맞진 않아. 이제 그냥 뭐 그냥 끝이야. 이런 사람도 있고요. 이걸 만드는 것이 아, 뭐다? 유아기에 이렇게 가치라든지 믿음이라든지 이 태도에서 만들어졌다고 생각했다는 거죠.
But 그러나 이 사회학자인 이 사람은 이제 앞에서 말했던 그 어떤 전문가들은 뭐 했단 말이야. 전문가들은 이럴 거야. 정말 유아기에서 만들어질 거야. 유아기의 믿음이라 가치라든지 그런 걸 거야 했지만은 앞에서 말했던 사회학자, 심리학자가 이제 나와. 그러나 앞에 나왔던 주인공 사회학자, 심리학자 이 사람들은 약간 다른 이론을 추구했다는 거죠. 뭔가 가면 앞에서 말한 유아기까지, 유아기 그냥 유아기인데 그냥 유아기의 그 믿음이 아니라 다른 것이 있나 봐요. 그래서 이 사람이 뒤집은 거죠. 아, 그런 게 아니라 이 사람은 다른 이론을 추구했다는 거죠. 그게 뭐냐면 여기 이제 빈칸을 미리 넣어놨습니다, 쌤이. 자, 조사자들은 이제 믿었습니다. 앞에 나오는 심리학자하고 사회학자는 믿기에 이런 physical space입니다. 어떤 물리적인 공간이죠. 물리적인 공간이 was the key, 핵심이라는 거죠. 어디의 핵심이란 말이야? To friendship formation입니다. 우정을 만들어내는데 물리적인 어떤 공간이라는 거죠. 어떤 물리적인 공간이 이제 나중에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물리적인 공간의 이제 의미를 믿은 게 두 개거든요. 아, 이런 물리적인 공간이라는 걸 믿었고 또 that 이하를 믿었어요. 병렬로 연결된 겁니다. 우정이라는 것은 이제 뭐단 말이야? 아, be likely to develop입니다. 생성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어디를 기준으로? 아주 간단하면서도 아주 passive contact입니다. 아주 passive한 수동적인 어떤 접촉들에 의해서 했다는 거죠. 만들어진다는 거죠. 근거를 통해서. 근데 어떤 이런 단순하면서도 수동적인 접촉이냐면 만들어진 접촉입니다. 뭐 하면서? 이게 핵심이거든요. Going to 가면서 from home입니다. 집으로 혹은 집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죠. 혹은 walking about the neighborhood입니다. 요게 이제 물리적인 공간을 여기서 이제 단서가 나오는 건데요. 그래서 뭐다 왔다 갔다 하면서 학교 왔다 갔다 하면서 학교 갈 때 우리 뭐 친구랑 같이 이제 손잡고 간다든지 이야기하면서 가잖아요. 그 올 때도 그렇다는 거죠. 요렇게 해서 만들어진 접촉들에 의해서 뭐 해야 된다? 아, 이런 우정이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자, in their view입니다. 그들의 관점에서 it wasn't so much that 가주어진 적 그렇게 that 이하는 그렇게 아니었다는 거죠. That 이하가 뭔데? 사람들인데 뭘 가진 사람들? With similar attitude입니다. 아주 유사한 태도죠. 그냥 비슷한 습성이라면 되겠죠. 비슷한 태도를 가진 사람들이 친구가 되는 게 그리 많지는 않았다는 거. Not A but B로 보면 됩니다. Not A but B입니다. 그러면 정말 가면 이 사람들이 친해진 이유가, 학생들이 친해진 이유가 정말 태도가 똑같아. 내하고 성격이 너무너무 비슷해? 그게 아니었다는 거죠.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이런 태도가 비슷한 사람이 친구가 되는 게 아니라, 그러면 이제 친구 우정 형성이라는 건 뭐는 아니란 말이야. 성격, 태도는 아니라는 거죠. 앞에서 말했던 요거죠. 앞에서 태도라든지 가치라든지 믿음이 있었잖아요. 그게 아니었다는 거죠. 앞에 말했던 어떤 전문가들이 말한 거는 아니었고요. 오히려 뭐다? That 이하인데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 이때 pass each other during the day입니다. 낮 동안에 이제 왔다 갔다 한 거 있죠. 요게 물리적인 접촉이죠. 그래서 왔다 갔다 하는 이 사람들이 tended to입니다. 뭐 하는 경향이 있더라? 더 친구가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한다? Came to 동사 원형은 뭐뭐 하게 돼. 택하게 돼. 이때 adapt라는 것은 택하는 겁니다. 이때 adapt하고 adapt하고 이제 A, O를 A로 바꾸고 시험 내기도 하는데요. 이제 요런 패턴은 이제 좀 지난 패턴이지만 그래도 adapt하고 adopt하고, 아이고, adopt하고 adapt하고 좀 구별을 할 필요는 있겠죠. 그래서 유사한 태도, 그 시간이 지나면서 그 유사한 태도를 선택하게 되더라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여기에서 핵심은 뭐냐면 정말 태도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passed each other during the day. 그 요것도 이제 빈칸이 될 수는 있는 거겠죠. 그래서 뭐 이까지 하면은 뭐 문제 내용은 이해될 겁니다. 그래서 제일 앞으로 되돌아가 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핵심 여기서 나왔죠. 그래서 아이고, 조사자들이 믿는데 that 이하라고 어떤 물리적인 어떤 공간이라는 거죠. 물리적 공간이 우정 형성의 핵심이라는 거죠. 뭔가 왔다 갔다 하면서 태도보다는 이런 physical space가 우리 우정 형성에 영향을 미친다는 그런 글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